음, 콜레이랑 오늘 저녁에 버섯 수프를 끓여 먹기로 약속했으니 버섯 말고 다른 조미료도 사야겠어. 사이노, 뭘 그렇게 쳐다봐? 버섯 먹고 싶어?
아니, 버섯에 관한 문제를 하나 생각하고 있었어. 여행자, 너구나. 방금 그 멘트 아주 괜찮았어. 나도 참고해도 될까?
응? 뭔 소리야? 잇섯, 섯.
완전 재밌어. 마음에 쏙 들어.
하... 이제 곧 밥 먹을 시간이니까 둘 다 적당히 해줘. 여행자, 너도 같이 먹을래? 네가 오면 콜레이도 좋아할 거야.
음, 그럼 좋겠다. 근데 아쉽게도 아직 불빛 버섯을 못 찾았어.
불빛 버섯? 나는 처음 들어보는 이름인데? 아카데미아에서 발견한 신품종인가? 아니야. 신품종을 재배하는 프로젝트라면 전부 봤을 텐데 이런 이름의 버섯은 없었어.
그렇지. 이 버섯은 아직 세상에 빛을 못 발했으니까.
아... 사이노, 오늘 저녁에 버섯 수프를 싹 다 비워야 할 줄 알아.